안녕하세요. 남다름 강사입니다. 오늘은 바렐과 circling을 활용하여 시퀀스를 준비해봤어요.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먼저 양쪽 발바닥 수직바에 고정하고 척추 곧게 세워주세요. 양손 앞으로 나란히 가슴 돌려내며 몸통 오른쪽으로 회전할게요. 왼손을 조금 더 앞쪽으로 밀어내주시며 전거근과 왼쪽 외복사근 사용해서 몸통을 좀 더 오른쪽으로 회전. And 정면 돌아올게요. 한 번 더 손을 사선 안쪽으로 보내며 왼쪽 가슴을 오른쪽으로 쭉 더 돌려주세요. 몸통이 뒤로 눕지 않게 몸통을 사선 안쪽으로 뻗어내시면서 등 라인이 조금 더 시원한 느낌을 찾아주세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해주세요. 갈비뼈가 들리지 않게 갈비뼈를 눌러내며 몸통을 회전해 주시고 정면으로 돌아올게요. 다시 한번 더 갈비뼈 눌러내며 오른쪽 등 라인과 왼쪽 허리 라인이 쭉 늘어난다는 느낌이 들게끔 몸통을 쭉 회전해 주시고 saw 동작으로 이어서 가볼게요. 오른쪽 손끝이 왼쪽 새끼 발날 방향으로, 왼쪽 손끝이 오른쪽 새끼 발날 방향으로 돌아갈 수 있게끔 회전해 주시고 몸통을 회전한 다음에는 새끼 손날과 새끼 발날을 서로 저항하듯 오 대 오로 밀어내며 등을 조금 더 동그랗게 말아주세요. 허리가 타이트하신 분들은 흉추만 동그랗게 말지 말고 조금 더 내려가서 내 요추 부분까지 동그래지게끔 더 깊게 앞으로 상체를 다운시켜주세요. 마시는 호흡에 상체를 회전하고 등을 동그랗게 말아내며 천천히 다운 내려갔다가 후 내쉬면서 아래 척추부터 top 쌓아서 위로 up and 정면까지. 다시 한번 더 마시고 상체 천천히 동그랗게 말아서 다운. 후 내쉬면서 아래 척추부터 top 쌓아서 and 정면. 다음으론 앞에 있는 수평 바를 잡고 등을 더 동그랗게 말아서 spine stretch forward. 등을 동그랗게 말면서 어깨 올라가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다음으로는 circling을 잡고 동작을 해주실 건데 엉덩이를 바렐 사선면에 대주고 양손 앞으로 날개 쪽지에서부터 팔을 쭉 뻗어내 circling 잡아주세요. 마시는 호흡에 갈비뼈를 좌우 뒤쪽으로 쭉 늘려냈다가 후 내쉬면서 갈비뼈 조여내며 circling도 쭉 조여낼게요. 그대로 호흡 마시고 입으로 후 내쉬면서 골반 말아내며 롤 백, 등으로 깊게 마시고 입으로 후 내쉬면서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C컬. 손은 계속 앞으로 쭉 뻗어주시고 아래 척추부터 top 쌓아서 and 정면.
골반 말아 내려갈 때는 허리가 꺾이지 않게 배꼽을 척추 쪽으로 당겨내고 올라올 때는 배꼽을 뒤쪽, 위쪽으로 보낸다는 느낌으로 올라올게요. Roll down 내려갈 때 허리에 힘이 많이 들어가면 거기에서 stop하시고 배꼽을 더 당겨 복부를 납작하게 만들고 큰 공을 타고 넘어가듯이 올라올게요. 동작하는 동안 갈비뼈가 뜨지 않게 눌러내며 진행해주시면 상복부가 더 잘 쓰여요. 다음으로는 상체 내려간 상태로 holding하고 팔 up down 반복해줄게요. 골반 말아서 roll down, 아랫배 쏙 당기고 마시고 상체 고정하신 상태에서 팔을 up 올렸다가 입으로 후 내쉬면 내 키는 위로 쭉 커진다는 느낌으로 팔을 다시 한번 내려주시고 다시 한번 더 마시고 and up, 입으로 후 내쉬면서 내려주실 거예요. 이때 거북목 되지 않게 주의해 주시면서 동작 진행해 주실게요. 다음으로는 curl up 동작 진행할게요. 먼저 골반을 조금 더 아래로 내려 천골을 발의 사선면에 대주세요. 그리고 양손 앞으로 나란히 골반 말아서 천천히 척추 하나하나 붙여내시면서 뒤로 누웠다가 척추 한번 쭉 스트레칭 해주시고 and up 올라올 거예요. C컬 만드시고 등은 동그랗게 말아주시고 바로 curl up으로 이어서 갈게요. 골반 말아서 down, 날개뼈 하각 부분 터치하고 갈비뼈 눌러내면서 and up. 다시 한번 배꼽 쏙 당겨서 허리가 뜨지 않게 배꼽 당겨서 허리 부분을 눌러내며 내려갔다가 상복부에 힘이 들어오는 범위까지만 올라오시고 내 정수리는 계속 하늘로, 머리가 뒤로 젖혀지지 않게 동작을 진행해 주실 거예요. 다음으로 무게중심을 머리 위로 옮겨서 복부에 조금 더 challenge 해줄게요. Circling을 머리 위로 올려 골반 요추 말아내며 roll back으로 누웠다가 올라올 때 circling 조여내며 curl up 해줄게요. 호흡 마시고 down, 후 내쉬면서 circling 조여내면서 and up 올라올 거예요. 자, 천천히 뒤로 누워서 휴식해 주시고 천천히 and up 올라올게요. 다음으로는 크로스 동작 진행하실 거고 왼쪽 다리를 발의 top 부분에 올려주시고 천골을 조금 더 바렐의 top 부분으로 올려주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왼쪽 무릎 안쪽과 오른손으로 circling 잡고 대각선으로 서로 눌러내시면서 몸통을 왼쪽으로 회전해 주실 거예요. 호흡 마시고 몸통을 회전하면서 circling 눌렀다가 후 내쉬면서 돌아오고 circling 오 대 오로 밀어내며 왼쪽 내복사근, 왼쪽 내전근, 오른쪽 외복사근 연결해서 사용해 줄 거예요. 다음으로는 curl up까지 진행할게요. 그대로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상체 down 내려갔다가 후 내쉬면서 circling 조여내면서 and up, 다시 한번 마시고 and 후 내쉬면서 몸통을 조금 더 회전해 주실 거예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해 줄게요.
다음으로 side bend 동작 진행할게요. 오른쪽 다리가 앞으로, 왼쪽 다리가 뒤로 가게 세팅해 주시고 오른손은 옆으로 뻗을 거고 왼손은 앞으로 나란히 해서 circling 걸어줄 거예요. 전면 삼각근 계속 써주시고 날개 쭉지에서부터 팔을 계속 앞으로 쭉 뻗어낸 상태에서 왼쪽 옆구리 길게 늘려내며 다운 내려갔다가 입으로 후 내쉬면서 왼쪽 옆구리 힘으로 정수리를 하늘로 올려낼 거예요. 등 뒤에 가상의 벽이 있다 생각하며 그 벽을 쓸어내며 내려갔다가 그 벽을 쓸어서 올라올 거예요. 다음으론 팔을 옆으로 뻗어내서 가운데 삼각근을 사용해 주실 거고 왼쪽 어깨뼈가 앞으로 밀리지 않게 견갑골 면을 따라서 살짝 앞쪽으로 팔을 뻗어내 주세요. 어깨 세고 좌우로 열어내며 왼쪽 옆구리 늘려내며 내려갔다가 왼쪽 옆구리 힘으로 정수리 up 올려주는 동작 반복해 주세요. 다음으로 circling은 엉덩이 옆면에 대주시고 오른손 뒤통수 터치, 왼 옆구리 길게 늘려내며 다운, 입으로 후 내쉬면서 circling 조여내며 왼쪽 옆구리 근육 더 써서 올라올 거예요. 다시 한번 천천히 다운, 모아내는 팔의 힘과 옆구리 힘을 같이 쓰셔서 왼쪽 측면 라인 같이 써줄 거예요. 척추가 너무 찌그러지지 않게 척추 축신장 유지해 주시면서 동작을 진행해 주실게요. 다음으로 양손 앞으로 나란히 해서 circling을 잡아주실 거고 호흡 마시고 상체를 위쪽으로 회전해 주실 거예요. 골반은 정면을 유지하고 오른쪽 갈비뼈를 위쪽으로 회전해 주시면서 오른쪽 외복사근, 왼쪽 내복사근 사용해 주실게요. 다음으로 위쪽으로 회전한 상태에서 마시는 호흡에 circling 눌러내며 만세, 후 내쉬면서 팔 내려주실 거예요. 마시고 and 후 내쉬면서 정면 반복해 주실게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해 주실게요. 이 배속으로 진행할게요.
다음으론 horseback 동작 진행해 주실게요. 척추 중립으로 한번, 그리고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굴곡시킨 상태에서, 그리고 신전한 상태에서 동작을 해주실 거예요. 허벅지 약간 외회전해서 엉덩이 힘 연결해 주시고 안쪽 허벅지 힘 주시며 발끝 포인트 길게 뻗어서 안쪽 허벅지 힘 주시면서 아랫배 당겨서 살짝 up 올라올 거예요. 이때 발목 당겨주셔도 좋아요. 그대로 호흡 마시면서 등을 늘려냈다가 후 내쉬면서 갈비뼈 조여내며 circling을 조여낼게요. 한 번 더 마시고 입으로 후 내쉬면 조여낼 거예요. 이때 귀랑 어깨는 계속 멀어지듯이 진행해 주시고 내 정수리는 계속 하늘로 쭉 올려주실 거예요. 다음으론 등을 동그랗게 말아 흉추 C컬, 굴곡한 상태로 동작을 해주실 거고 배꼽은 뒤쪽, 위쪽으로 끌어올려 갈비뼈를 눌러 동작을 진행해 주실 거예요. 호흡 마시고 입으로 후 내쉬면서 circling 조여내며 배꼽 뒤쪽, 위쪽으로 쭉 올려내주세요. 다음으로는 흉추를 신전한 상태로 동작해 주실게요. 가슴을 들어 명치를 사선 위쪽, 시선도 사선 위쪽으로 쭉 올려주시고 마시는 호흡에 등을 늘려냈다가 후 내쉬는 호흡에 갈비뼈 눌러내며 명치 사선 위쪽으로 보내줄게요. 잠깐 앉았다가 다음으로는 만세 동작 진행할 거예요. 다시 한번 안쪽 허벅지 힘 주시며 상체 들어 올려주신 상태에서 팔을 머리 위로 쭉 올려냈다가 천천히 다운, 다시 한번 쭉 뻗어내며 팔을 쭉 정수리 위쪽까지 쭉 올려낼 거예요. 이때 갈비뼈가 너무 과하게 펌핑되지 않게 갈비뼈 눌러내며 동작해 주시고 귀랑 어깨는 쭉 멀어지게끔 동작을 진행해 주실게요. 골반 정면으로 고정하고 몸통을 회전해 줄게요. 왼쪽 갈비뼈를 오른쪽으로 회전했다가 정면, 다시 한번 오른쪽 갈비뼈를 왼쪽으로 회전해 주실 거예요. 그대로 정면까지 돌아오고 호흡 마시면서 몸통 회전, 후 내쉬면서 circling 조여내며 정면, 다시 한번 더 마시고 회전, 후 내쉬면서 circling 조여내며 정면 내려오고 and down. 다음으로 kneeling 스쿼트 진행할게요. 양쪽 무릎을 더 좁게 모아서 내 발등을 바렐의 top 부분에 올려주시고 안쪽 허벅지에 힘을 주시면서 자세 세팅 해주실게요.
다리 미끄러지지 않게 안쪽 허벅지에 힘 주시고 동작을 진행해 주실게요. 등 뒤에 가상의 벽이 있다 생각하고 그 벽을 쓸어서 down 내려갔다가 and up 올라오는 동작을 해주시면서 안쪽 허벅지와 앞쪽 허벅지에 힘을 가득 주실 거예요. 다 일어난 상태에서는 허리가 꺾이지 않게 골반을 앞으로 살짝만 밀어내서 허벅지와 엉덩이에 힘도 가득 주실 거예요. 고관절 팬티 라인을 쭉 펴냈으면 안쪽 허벅지에 힘을 주시며 무릎부터 머리까지 대각선으로 Z kneeling 반복해 줄게요. 앞에 허벅지를 늘려내면서 down 내려갔다가 앞에 허벅지 힘으로 and up 올라올 거예요. 그대로 holding한 상태에서 팔 up down까지 반복해 줄게요. 팔 앞으로 나란히 하고 상체 up 올라오고 조심히 앉아줄게요. 다음으로는 circling 내려주시고 거울 쪽 방향 바라보고 동작을 진행해 주실게요. 손등이 뒤로 가게 사다리 top 부분을 좌우로 넓게 잡아주시고 팔꿈치가 너무 locking되지 않게 주의하며 동작을 진행해 줄게요. 종아리 부분을 바렐의 top 부분에 올려주시고 어깨 열어서 사다리 잡고 그대로 마시는 호흡에 가슴 들고 엉덩이 들면서 reverse plank. 그대로 후 내쉬면서 엉덩이 down, 어깨가 앞으로 밀리지 않게 주의하면서 동작을 진행해 주실게요. 팔꿈치 관절 조심하고 가슴 활짝 펴냈다가 and 후 내쉬면 천천히 down. 삼두의 힘으로 엉덩이를 up 들어주세요. 고관절 팬티라인 펴지지만 과하게 앞으로 밀리지 않게끔만 동작을 해주실게요. 다음으로는 한쪽 다리씩 천장으로 쭉 뻗어내며 허벅지 근육도 써주실 거예요. 허벅지는 살짝 외회전해서 모아내면서 up 올려주실 거예요. 다음으로는 삼두의 체중을 실어서 down 내려갔다가 삼두의 힘으로 상체를 올려낼 거예요. 어깨가 앞으로 밀리지 않는 범위까지만 내 어깨 가동성이 되는 범위에서 동작을 진행해 주시고 다음으론 엉덩이를 바렐의 top 부분에 올려내고 동작을 진행해 줄게요. 다리는 leg top하고 어깨 쇄골 좌우로 열어낸 상태에서 귀랑 어깨 멀어지게 세팅하고 한쪽 다리씩 toe tap 진행해 줄게요. 허리가 흔들리지 않게 그대로 복부 단단하게 잡아낸 상태에서 허벅지 내렸다가 허벅지를 올려내는 동작을 반복해 줄게요. 한쪽 다리 하고 났으면 양쪽 다리까지 동작해 주시고 머리가 앞뒤로, 몸통이 앞뒤로 흔들리지 않게 몸통 단단하게 고정한 상태로 동작을 해주실게요. 다음으로 한쪽 다리씩 길게 뻗어냈다가 양쪽 다리 동시에 허벅지 근육 쓰시면서 쭉 뻗어내 주실게요. 배꼽은 쏙 당기면서 발끝을 천장 쪽으로 쭉 보내주세요. 하부 요추 부분이 뒤로 과하게 말리지 않게 허리 세워내면서 동작해 주시고 이번에 배꼽 아래 하체 부분을 트위스트하며 외내 목사근까지 자극해 줄게요. 상체는 정면을 향하게 고정하고 동작을 진행해 주세요. 다음 두 동작은 안쪽 허벅지 힘을 연결해서 사용해 주실 거고 뒤꿈치만 붙이는 게 아니라 고관절 안쪽 깊숙한 곳에 있는 내전근의 힘으로 박수를 친다 생각해 주시고 그대로 크로스 할 때 똑같이 안쪽 내전근의 힘으로 크로스를 해주실 거예요. 무릎이 접히지 않게 쭉 뻗어낸 상태로 동작해 주세요. 다음으로는 다리 길게 뻗어내며 바깥으로 원 그려주시고 가운데서 교차. 다시 한번 반대쪽으로 원 그려서 가운데서 교차 하며 다리를 바꿔가면서 동작을 진행해 주실 거예요. 다음으로는 개구리 자세, 뒤꿈치끼리 붙이고 무릎은 어깨 넓이만큼 벌렸다가 안쪽, 뒤쪽 허벅지 힘으로 다리를 모아내며 사선 위쪽으로 쭉 뻗어낼게요. 허벅지 바깥으로 돌려내는 엉덩이 힘도 쓰시고 내전근 안쪽, 뒤쪽 허벅지 힘으로 쭉 모아내며 발끝을 길게 뻗어낼 거예요. 다음으로는 뒤로 돌아서 푸시업 동작 진행할게요. 양쪽 무릎을 바렐의 top 부분에 올려주시고 그대로 체중심을 앞쪽에 실어서 팔꿈치 몸통 스쳐서 내려갔다가 입으로 후 내쉬면서 팔 뒤쪽의 힘으로 상체를 들어주실 거예요. 팔꿈치 몸통을 스쳐서 니은자로 접었다가 올라와 줄게요. 다음은 네발 자세 진행할게요. 내 손목보다는 무릎 쪽에 체중심을 실어서 오른쪽 다리를 뒤로 쭉 뻗어냈다가 가져오고 이때 내 몸통이 최대한 가운데 있을 수 있게 왼쪽 측면 중둔근을 써서 몸통을 가운데로 옮겨내며 동작을 진행해 주실 거예요. 다음으로는 two point 동작으로 밸런스까지 잡아볼게요. 왼쪽 측면 중둔근과 오른쪽 전거근 써서 내 몸통을 들어주시고 오 초간 홀딩했다가 팔다리 내려주실 거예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해 줄게요. 다음으로는 엎드려서 circling을 다리 사이에 껴주시고 허벅지를 약간 외회전, 그리고 엉덩이 힘과 안쪽 허벅지 힘을 연결해서 사용해 주시고 허리가 꺾이지 않게 배꼽을 쏙 당겨낸 상태에서 그대로 안쪽 허벅지 힘과 엉덩이 힘으로 circling 조여내기 반복해 주시고 그대로 상체를 이번에는 위로 up 올려서 척추 신전 동작을 진행해 줄 거예요. 내가 상체를 올릴 수 있는 위치에다가 양손을 놓고 그대로 다리 계속 쭉 뻗어내면서 배꼽 당겨 상체 up 올려주실 거예요. 엉덩이 힘과 복부 힘, 그리고 기립근의 힘을 계속 사용해서 동작을 해주시고 허리만 과하게 꺾이지 않게 배꼽을 쏙 당겨내며 동작을 진행해 주실 거예요. 올라온 상태에서 circling 조여내기도 반복해 주시고 다시 한번 상체 down. 다음으로는 one arm push-up을 진행할 거고 오른쪽에 체중심을 실어서 동작을 준비해 주시고 왼손은 내 어깨 라인 맞춰서 옆으로 쭉 뻗어내 주실 거예요. 내 몸통이 옆으로 bend되지 않게 몸통의 일직선을 유지해 주시면서 오른팔 삼두근에 힘을 주시면서 내려갔다가 and up 올라오는 동작 반복해 주시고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해 주실게요. 정수리부터 발끝까지 길게, 그리고 오른손도 길게 뻗어내면서 각 신체 부위를 축신장 해주시며 동작을 진행해 주세요. 허리만 과하게 꺾이지 않게 동작을 진행해 줄게요. 다음으로 circling 조여내며 frog 자세 만들어서 그대로 햄스트링과 엉덩이 힘으로 다리 up down 반복해 주시고 발끝 길게 뻗어냈다가 다시 한번 더 햄스트링 힘으로 다리 접었다가 쭉 뻗고 허벅지 힘, 그리고 햄스트링 힘으로 다리 접어내는 동작까지 반복해 줄게요. 이때 허리가 과하게 꺾이지 않게 배꼽을 쏙 당긴 상태에서 동작을 진행해 주셔야 돼요. 다음은 상체를 앞으로 툭 내려 긴장됐던 허리 근육을 풀어낼게요. 척추 사이사이를 쭉 늘려냈다가 천천히 down 내려와서 circling을 빼주고 그대로 엉덩이 살짝만 뒤로 가서 양쪽 손을 발의 top 부분에 올려주시고 가슴을 바닥으로 꾹 눌러낼게요. 이때 무릎이 뒤로 과하게 밀리지 않게 무릎 살짝 접어내면서 엉덩이 뒤쪽과 가슴 쭉 늘려주시고 약간 몸통을 회전해서 다시 한 번 더 한쪽 가슴 그리고 광배 라인까지 조금 더 늘려내고 양손 바닥 터치한 상태에서 roll down and up 올라올 거예요. 자, 오늘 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